현수.
아, 네, 대장님. <laughs> 진짜 죄송한데 제가 대장님 그 차에 제 거 충전선을 놓고 와가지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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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제가 입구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대장님. 네. 어떤 걸요? <laughs> 대장님, 저 뒤에서 보고 있는데요. <laughs> 아니, 그거 진또님 가져가셨어요? <laughs> 들어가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영 누나, 감사합니다. 잠깐만. 링크만 좀 고정하고 출발할게요. 자, 일단 저쪽 나가서 링크 고정해. 와우와우와우와우와우. 턱에 걸렸다, 제대로. 어우씨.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어우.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잠깐만. 뭐 부딪힌 거 아니야?
타이어 또 펑크 났어. 와, 와, 잠깐만. 이거 실화야? 와, 타이어 이번에 아예 펑크 났는데? 잠깐, 뭘 밟은 거지? 잠깐만요. 와, 타이어 펑크가 아니라 아예 터졌다. 턱에 걸려서 터졌다. 와, 진짜 이번 여정 나 쉽지 않네. 잠깐만요. 와, 이게 또 펑크 나네. 이게 땜 해놓은 거라서 가서 타이어 갈았어야 되는데 그게 한 번에 빵 터졌나봐, 부딪히면서. 와, 미치겠다. 지금 시간에 이거. 와, 미치겠다.
고객과 함께하는 DB손해보험입니다.
와, <laughs> 맛 가네.
자동차 고장 긴급 출동은 1번, 자동차 사고 화재 사고 접수는 2번, 새로운 보험 가입 문의는 고객님의 현재 위치가 일반 도로이면 1번, 고속도로 신속한 출동 서비스를 위해 고객님의 현재 위치 정보 확인에 동의하시면 1번, 동의하지 않은 계속해서 계약 확인에 필요한 고객 정보.
와.
아, 여러분, 일단 저가 이제 여기 지방 내려올 때 땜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턱에 부딪혀서 터졌어요. 턱을 밟았는데, 방지턱 옆에를 좀 세게 밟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터졌어요. 그게 아예 주저앉았거든요. 아, 미치겠다. 네, 여보세요?
아, <laughs> 언제 집 가지? 일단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시는데, 오, 저주에 걸렸나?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아, 미치겠네. 아, 방지턱을 좀 세게 밟았는데, 쿵 하고 밟았는데, 아예 이번엔 타이어가 주저앉았어요, 여러분. 이게 땜빵에 올라오기 전에 펑크 나서 이거 채워놨던 게 이제 지금은 주저앉았어요. 아예. 와, 쉽지 않네. 아니, 이틀 만에, 어떻게 해야 되지? 바퀴를 미리 안 고친 자의 최후? 바퀴를 고칠 시간이 있었어야 고치죠. <laughs> 언제 고쳐요? 언제 고칩니까? 고칠 시간이 없었어요. 네, 여보세요? 네, 대장님.
타이어가 터진 거야?
터졌습니다.
주저앉은 거야?
네, 주저앉았어요.
너 타이어, 너 새 차 뽑은 지 얼마 안 됐잖아.
근데 이제 제가 올라오기 전에 펑크가 났어가지고 보니까 그 못이 대못만한 게 박혀가지고 그걸 땜빵하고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가서 다시, 근데 지금 또 터졌어요.
아, 그게 또 터졌구나.
방지턱 세게 밟아가지고 지금 그게 또 터졌어요.
아, 그거 보험사 전화했어, 지금?
네, 지금 전화해가지고 한 15분, 20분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그거 아마 타이어, 여분 타이어 있을 거야, 너 차 트렁크에.
네네네, 한번 그거 지금 확인해 보려고요, 열어서.
어, 그거 alignment는 따로 네가 찾아봐서 해야 되고, 그 교체만 하면 돼.
네.
그거 30분이면 된다.
아, 알겠습니다.
어, 너, 너 업보 세다, 이번 연도.
네, 대장님 조심히 올라가세요. 아, <laughs> 저 진짜, 뭐죠? <laughs> 저 연말에 <laughs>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2의 여우가 되는 건가?
아, 연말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너 그거 차 바꾸라는 의미야. 빨리 형 거 사.
아, 진짜 그건가? <laughs>
어, 형 거 사, 형 거 사.
아, 일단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대장님 조심히 올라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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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네. 네. 아, 이게 지금 차를 산지 제가 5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5개월도 안 됐어요, 사실. 지금 4개월 좀 넘었는데, 야, 미치겠네. 지금 신차, 이거 신차리스인데. 아, 업보가 세네.
오기 전에 대못을 밟질 않나. 이제 좀 집에 가보려고 하니까 뭔가가 날 못 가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 위로의 까까 하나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치겠네. 원래 도착해서 좀 잔 다음에 점심 라디오, 아니구나. 지금 당장 가서 사무실 가서 바로 점심 라디오 해야겠네. 큰일 났네. 뒤에 예비 타이어 좀 보고 와야겠다.
옴짝달싹 못하네. <laughs> 그러게요, 여러분, 액땜을 세게 하네요. 액땜을 세게 하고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가 왜 안 들어있죠? 트렁크 밑바닥을 깠는데 안 들어있네. 원래 안 들어있는 건가? 원래 다 있지 않나? 아, 골치 아프네. 그러게요, 없네. 왜 없지? 일단 보험사 좀 기다려 볼게요. <laughs> 당황스럽네. 와, 여기 내려올 때랑 올라올 때 둘 다 미치겠다. 그러게요. 불행 중 다행은 안 다쳤네요. 그쵸? 다행이다. 그건 안 다친 건 다행인데. 아, 당황스럽네. 아이고.
아, 그래요. 요새 차는 스페어가 없군요. 신차는. 그래요. 그래서 없나 보다. 이거 뭐 견인해가지고 어디 갈 수도 있겠는데, 이게? <clears throat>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 이거 뭐 점심 라디오 할 수 있을까? 아, 어질어질하네요, 여러분. 야. <laughs> 언제 가? <laughs> 나 언제 집 가, 지금. 오늘 자고 가야 되나? 아, 집에 언제 가? 집에 못 간다. 네. 아, 어떻게 된 거냐고요? 아, 그러니까 여기 나오다가 제가 턱을 밟았는데, 제가 내려오기 전에 원래 그 못 때문에 타이어가 펑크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땜빵을 해놨는데 그게 턱을 세게 탁 밟으면서 그 타이어가 아예 터졌어요. 주저앉았어요. 그래서 지금 옴짝달싹 못합니다. 보험사가 오기 전까지 옴짝달싹 못합니다. 라디오 하고 싶죠. 네, 라디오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지금 타이어가 펑크 나버려서 뭐 지금. 근데 이거 빨리 되려나? 빨리 된다고 하면은 바로 올라가면 11시 반까지 갈 수 있는데, 점심 라디오. 2시간 안에 해결, 2시간 안에 해결. 아, 창원으로 내려오다 그런 게 아니라 출발 전에 타이어가 이미 펑크가 났었어요. 대못이 한번 바뀌었어서 그걸 빼고 땜빵을 해놨는데 그게 지금 턱을 세게 밟으면서 그게 아예 터져서 지금 주저앉았어요. 안 될 것 같으면 덕근 형님이랑 바꾸자고요? 지금 시간에 덕근 형님한테 전화해가지고 바꾸고 뭐 하기는. 아, 근데 지금 일두 형도 안 되는데. 아, 미치겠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볼게요. 이야, 곤란하네. 일두 형은 서포터 때문에.
근데 제가 원래 오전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점심으로 바꾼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 그래서 준기도 못 해주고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건 늦게라도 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뭐 바꿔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늦게라도 가서 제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덕근 형님이랑 바꾸기에는 덕근 형님 지금 아마 뭐 주무시고 계실 테니까. 그러게요. 아, 이거 어떡하냐. 일단 최대한 빨리 가봐야죠. 일단 여기서 4시간 찍히거든요. 그래서 2시간 안에만 해결이 되면은, 왔다. 2시간 안에만 해결이 되면 돼요. 일단 잠깐만요, 여러분. 사장님 얼굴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
제 차는 지금 신차는 스페어도 없는데.
견인해야지. 그래가지고
그러면 시간 좀 오래 걸리죠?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데요?
저 서울 다시 올라가야 되고.
아, 그러면 타이어 하는 데는 있거든요.
있어요?
예. 아, 안 들어가네. 그러네, 도저히. 바로 견인할게요.
아, 여기가 찢어졌구나.
아, 다 터졌어.
여러분, 타이어가 아예 터져서 견인해야 된대요. 견인해야 돼가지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종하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방종하고 차 수리되면 다시 키도록 할게요. 어차피 그 기사님이랑 같이 타고 가야 돼가지고 차 다 수리되면 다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견인 바로 해야 돼서 일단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종할게요, 여러분. 방종하겠습니다. 영.